안녕하세요. 모디헤어플란트 원장 유하정입니다. 간혹 남성형 탈모 진료를 보다 보면 원장님 저 머리가 너무 많이 빠져요, 이러다가 수도사처럼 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중세시대에 그려진 스테인드글라스나 벽화 이런 데 보면 수도사들이 정말 위에가 하나도 없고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띠처럼 둘려진 그런 머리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중세시대 수도사들은 다 이렇게 심각한 남성형 탈모였을까? 나이에 상관없이? 궁금해서 찾아봤습니다. 그랬는데 이런 헤어스타일을 톤슈라라고 한다고 해요. 이게 빠져서 남성의 탈모가 된 게 아니라 일부러 이런 헤어스타일을 했다고 합니다. 이런 헤어스타일을요? 왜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이 헤어스타일을 하게 된 유래가 좀 재밌어요. 지금은 사실 우리가 카톨릭 사제들은 결혼도 안 되고 그다음에 금욕해야 되고 자식을 가질 수 없고 이런데, 실제로 중세시대 때는 결혼이 허용됐을 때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중세시대 말에 그레고리 7세라는 교황이 즉위하면서 그 이전처럼 막 여자친구 사귀지 말고 더 이상 결혼하지 말고 자식도 가지지 말아라, 사도 바울의 모습을 따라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결혼한 수도사들은 강제로 또 아내랑 헤어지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뭐 성서에서 이야기하는 사도 바울의 이야기를 보면 뭐 신의 계시를 받고 마음을 정진하기 위해서 머리를 다 깎았다라는 이야기가 있다라고 해요. 신약 성경에 따르면. 그래서 사도 바울처럼 우리 다 머리를 깎자라고 했는데, 문제는 구약 성경에서는 왜 옛날에 신체발부 수지부모처럼 머리털을 모두 깎지 말아라 라는 내용이 있다라고 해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처럼 머리는 깎아야 되는데 머리를 다 깎으면 안 되고 일부는 남겨둬야 되는 상황이 된 거죠. 현대인의 눈으로 봤을 때는 조금 우스꽝스럽게 보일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레고리오 7세의 의도처럼 수도사들의 금욕주의에는 좀 도움이 됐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톤슈라 헤어스타일이 1972년에 교황 바오로 6세가 톤슈라 하지 말아라 라고 공식적으로 금지되기 전까지 사실 꽤 오래 지속이 됐어요. 한때 유행을 했던 거긴 하지만 900년 정도 수도사들이 톤슈라 헤어스타일을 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옛날 막 그림 같은데 수도사들 보면 이 사람들 남성형 탈모인가 싶은 헤어스타일을 했던 것도 다 이 사이의 시기에 그려진 그림들이겠죠. 이제는 뭐 공식적으로 금지를 해서 거의 하는 사람이 없기는 하지만 특정 교파의 경우는 교황이 허가해서 하는 데도 있기는 하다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금욕의 상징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남성의 탈모가 심하면 이성한테 인기가 없을 테니까 자의적, 타의적 금욕을 동시에 실현하겠다라고 하는 의지의 표명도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1000년대부터 1900년대 사이까지 그 옛날 사람들한테도 남성이 남성의 탈모가 심한 모습은 이성에게는 그렇게 매력적인 모습은 아니었다는 증거가 아닐까 하네요.
수도사처럼 빠지면 어떡해요? 라고 걱정을 하시는 분들은 실제로는 남성형 탈모가 아니라 그런 헤어스타일이 있었던 시대가 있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재밌는 얘기로 내용을 구성해 봤고요. 궁금한 점 있으면 댓글로 질문 달아주시면 좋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